팔 번 문제 볼게요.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딱 보니까 사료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시험일 기준 오답률 일 위에 해당하는 문제였습니다. 아마 뭐 약간의 한자어가 좀 나와 있고 해석을 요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었지만 사실 굉장히 결정적인 단어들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분석을 해볼게요. 박문이 유변에게 수레 한 대 분량의 책을 필사해달라고 했대요. 박문이 인물의 평판을 수소문하여 누구에게? 중정관에게 알리는 관리래. 우리가 아는 단어가 나왔죠. 자, 유번이 이를 거절하자 박문은 노하여 중정관에게 유번의 품을 낮출 것을 요청했대요. 여기서 말하는 중정관, 관리겠죠. 그런데 이 관리가 품을 낮출 권리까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더 읽어보니까 단작의 상소를 올려 구품으로 나누어 인재를 구할 때 누구에게만? 중정관에게만 의견을 구한대요. 이에 따라 상품에 오른 자가 누구? 공후의 아들이거나 벼슬하고 있는 이의 형제들 뿐이다라고 하면서 약간 정경유착의 그 느낌이 좀 나죠. 잘 나가는 인물들의 아들들만이 상품에 오를 수 있다라고 해서 폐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배웠던 중국사에서 제도 중에 관리 등용 제도가 있었죠. 그 중에서 인재를 구품으로 나누어서 지방에서 중정관에 의해서 추천을 하게 하는 제도 무엇이었습니까? 구품 중, 정, 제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상황이 나타난 구품 중정제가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은 어떤 국가 또는 어떤 시대와 관련된 내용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위진 남북조와 관련된 내용을 선택을 해야겠죠. 위진 남북조 시기의 관리 등용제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위진 남북조와 관련된 내용을 선지를 통해 찾아보도록 할 텐데 일 번을 보니까 바로 청담이 나오네요. 청담사상, 바로 위진 남북조 시기, 특히 남조의 정치인들이 매우 좋아했던 사상이었죠. 일 번이 바로 정답이고요. 이 번 변방을 방어하는 절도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절도사는 지방에서 세력을 과시했던 무인들 출신들이 모아서 만든 것이죠. 언제? 당나라, 특히 안사의 난 이후부터 이 절도사의 세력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번도 집어주시면 됩니다. 삼 번에 수시력이 나옵니다. 역법이죠. 언제? 원나라입니다. 원때 곽수경이라고 하는 인물이 제작을 했어요.
사 번. 사고전서 편찬에 참여하는 학자. 자, 사고전서 하면 건륭제 떠오르셔야겠죠. 청나라와 관련된 선지였습니다. 지워주시면 돼요. 오 번. 양세법에 따라 세금을 납부하는 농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양세법, 원래 조용조로 거두던 세금을 안사의 난 이후로 양세법을 바꾸었다라고 나와 있었죠. 바로 당나라와 관련된 선지였어요. 그래서 오 번도 지워주시면 됩니다. 팔 번에 해당하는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